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장기 연재 중인 보스 캐릭터 정리 영상입니다. 해적을 준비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이쪽도 공수만큼 힘든 친구가 많았습니다. 바이퍼스커는 눈으로 보더라도 나사 빠진 직업들이 많아서 이 위부터 인정의 고개가 끄덕여질 것 같습니다. 물론 일 위부터 보실 거죠? 다 알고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그렇더라고요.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 위는 은월입니다. 이번 직업군은 다른 직업과 다르게 무언가 해적의 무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이퍼는 말할 것도 없고 캐슈도 딜적인 너프를 계속 먹어서 이번 겨울에 어떻게 변할지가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해적 직업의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은월이 오 위지만 딜은 그럭저럭입니다. 하지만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util만큼은 제대로 자랑할 수 있습니다. 자체 bind도 있으면서 추가로 다양한 보스 util이 있어서 생존에서 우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사 차 사원각인은 죽음의 표식을 남기고 도트 데미지를 입을 때마다 은월의 체력을 회복시키고 사 차 소원 결계는 삼십 초 동안 지속되는 수호의 정령 세 마리를 소환하여 상태 이상과 피격 데미지를 무효화시킵니다. 소원 결계는 일 분 쿨로 가동률도 좋기 때문에 상태 이상 방어에서만큼은 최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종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의 디버프 효과를 보여주는 도농격참으로 파티원의 딜 버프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이 분 쿨의 시전 중에 무적인 정령의 화신, 육중첩 기준 삼십 초간 무적인 프리드의 가호, 그리고 삼십 분 쿨의 유사 헤븐즈 도어인 활령 강심까지 있기 때문에 개인 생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후방이동과 축지가 텔포 판정을 받아서 활용하기에 따라서 다양한 보스 패턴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다만 후방이동의 경우 앞부분 조금만 텔포 판정을 받기 때문에 제대로 활용하려면 많은 숙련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축지는 은월이 바라보는 방향으로만 이동이 가능해서 사용하기가 약간 귀찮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util만큼은 최고라고 볼 수 있는 은월이지만 딜을 넣는 방식은 많이 유쾌하지 않습니다. 보스 주력 스킬인 귀참은 후딜이 있어서 후방이동으로 계속해서 캔슬을 해줘야 합니다. 또한 극딜 스킬인 소혼장막과 파쇄영권이 전부 쿨다운 스킬이라서 딜을 넣을 때는 이동에 제약이 생긴다는 정말 큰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한 것이 장난처럼 들릴 정도로 많이 꺼려지는 은월의 단점은 바로 정령결속 극대화입니다. 정령결속 후에 랑이 소혼장막을 쓸 때 은월이 같이 소혼장막을 써야만 은월이 시전하는 소혼장막의 최종 데미지가 칠백 퍼센트로 증가되기 때문에 극딜 타이밍이 정말 난리 부르스입니다. 랑이 소혼장막을 쓰는 타임에 맞춰서 극딜을 맞춰야 하는데 보스는 그 타이밍을 기다려주지 않아서 딜적인 손해를 많이 보게 되는 비운의 은월입니다. 사실 지금도 반쯤 봉인이 된 상태라서 딜이 나오지 않는 것인지 원래부터 약했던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util을 제외하고는 크게 끌리는 점이 없는 친구였습니다. 사 위는 캡틴입니다. 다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닉만 봐도 뭔가 본캐의 느낌이 느껴지는 친구죠. 닉값의 기운을 받은 것인지는 몰라도 최근 들어서 캡틴은 많은 개선을 받았습니다. 예전에는 소환되는 선원마다 올라가는 능력치가 달라서 랜덤 뽑기로 고통받았던 캡틴이었지만 지금은 선원이 한 명이라도 존재하면 모든 버프 효과를 다 받을 수 있어서 합리적입니다. 오 차 스킬인 데드아이에 무적 스킬이 추가되면서 삼십 초 쿨의 준수한 생존 스킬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개선이 있었음에도 하지 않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 퀵드로우라는 스킬을 보시면 사용 시 다음에 사용하는 스킬의 최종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를 증가시킨다는 말도 안 되는 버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행히 퀵드로우는 조건부 발동 버프라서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공격 시 팔 퍼센트 확률로 퀵드로우 효과가 발동되고 퀵드로우 버프를 켜주면 되는 간단한 메커니즘입니다. 발동 조건과 발동은 어렵지 않지만 문제는 다른 스킬과의 조합에 있습니다. 쓰고 난 다음에 스킬의 버프를 한 번만 주는 친구라서 모든 스킬의 퀵드로우를 조합하다 보면 도저히 캡틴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제가 본캐로 포기한 이유도 퀵드로우 조합이 너무 힘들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평딜 자체도 속삭이로 퀵드로우를 발동시키고 헤드샷을 해야 돼서 매번 세 개의 키를 눌러야 한다는 것이 정말 큰 진입장벽입니다. 극딜을 위해서 퀵드로우를 다른 스킬과 전부 조합을 시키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저 멀리 떠나고 있는 뉴비들이 보이게 됩니다. 평딜도 귀찮은데 소환수도 왜 이렇게 많은지 소환수까지 신경 쓰기 시작하면 왜 그렇게 아무도 반장을 하고 싶어하지 않았는지 알게 됩니다. 특히 배틀십 bomber는 캐릭터가 보는 방향으로 설치가 돼서 보스할 때 정신이 없으면 반대로 설치해서 딜을 넣지 못하게 됩니다. 다행히 극딜 자체는 괜찮은 편입니다. Ruthless Assault가 무적 판정과 함께 딜도 준수해서 극딜을 넣을 때는 보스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선원들이 상태 이상을 명당 한 번씩 막아주고 아래 방향키를 누르면서 Fusilade를 사용하면 노쿨 슈퍼 스탠스 효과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util 자체가 쓰레기인 친구는 아닙니다. 하지만 평딜이 조건부 버프인 퀵드로우를 사용하면서 복잡한데도 딜이 안 좋기 때문에 바쁘기만 하고 대우를 못 받는 현대인을 보는 것 같은데요. 아무쪼록 이번에 제대로 된 리메이크를 받아서 조폭 캡틴으로 보스를 전부 쓸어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삼 위는 엠버입니다. 사냥에서는 상위권을 차지했던 엠버지만 보스에서는 진짜 어림도 없습니다. 취약체들이 많이 분포한 해적 캐릭터라서 비교적 순위는 높지만 본캐는 사냥원 툴이 아니라면 많이 꺼려지는 엠버입니다. 다행히 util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육십 초 쿨의 Soul Resonance는 사용 중 최대 에이치피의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히는 공격을 포함한 피격 데미지 삼십오 퍼센트를 감소시켜주면서 추가로 슈퍼 스탠스 효과까지 받을 수 있어서 특정 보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최대 십 초 동안 무적으로 있을 수 있는 에너지 버스트 이십 분 쿨의 노바족 유사 헤븐즈 도어인 판테온, 그리고 시전 동작 중 최대 에이치피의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히는 공격을 포함한 피격 데미지의 이십 퍼센트를 감소시켜주는 십삼 초 쿨의 트리니티 퓨전이 있어서 생존 util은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util이 나쁘지 않다면 딜이 문제라는 거겠죠? 일 타는 두 번, 이 타는 세 번, 삼 타는 네 번 이런 식으로 연타할 때마다 타수가 강화되는 스킬이라서 손가락이 남아나지 않는 친구지만 정작 타수와 데미지는 좋지 않아서 고생이 많은 엠버입니다. 특히 이동형 보스의 경우 트리니티를 전부 맞아주지 않아서 딜 로스가 많이 나게 됩니다. 평딜이 이렇게 주옥 같지만 극딜은 더 애매합니다. 평딜과 마찬가지로 피니투라 페투치아라는 디버프도 발라야 하고 페밀리아는 팔 스택을 모은 다음에 브레스도 써야 합니다. 에너지 버스트도 스택을 쌓아서 크기를 크게 만들어서 무적시간과 최종댐을 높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포트라이트의 모든 최종댐 효과를 제대로 받으려면 조명 세 개가 중앙에 모이는 순간을 노려야 합니다. 극딜을 할 때 조건이 정말 주옥 같아서 실전딜 효율이 제대로 박살이 나기 때문에 보스만 두고 보면 엠버를 선택할 이유가 있을까 싶습니다. 다행히도 육성 자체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방학 때 이백이십 레벨 도전을 하신다면 그때 한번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위는 메카닉입니다. 돈 없으면 못하는 캐릭터 중에 가장 유명한 캐릭터가 바로 이 친구입니다. 사냥이 homing 미사일이라는 사출기로 전부 해결을 봐야 하기 때문에 육성 자체가 힘듭니다. 그래서 직업이 토니 스타크 정도가 아니라면 그냥 유튜브 영상으로만 즐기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메카닉답게 스택도 로봇의 수를 유지하는 것인데요. 로봇 한 대당 데미지 육 퍼센트가 올라가고 보통은 칠 스택까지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사냥에서는 원킬컷 때문이라도 많은 수의 로봇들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스 평딜은 간단합니다. 로봇들을 전부 깔아둔 다음에 homing 미사일과 Massive Fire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거리가 좋기 때문에 이동형 몬스터에게도 준수한 딜링을 보여줍니다. 극딜은 레지스탕스만 이러는지는 모르겠지만 뱀해처럼 주요 스킬들이 이백 초 쿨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Multiple Option Mecha Carrier 전탄 발사 같은 주요 스킬이 전부 이백 초라서 극딜이 이백 초에 맞춰져 있습니다. 극딜 스킬인 전탄 발사가 무적 판정과 함께 딜이 무척 준수하기 때문에 지갑 형님들도 딜만큼은 만족하실 수 있습니다. 삼십 초 쿨의 체력 비해됨 방어 스킬인 워머신 타이탄이 있어서 생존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적 스킬이 극딜에 붙어 있어서 이 부분은 상위 보스로 갈수록 애매해질 수 있습니다. 다행히 파티 util이 괜찮아서 파티 플레이가 정말 좋습니다. 오픈 게이트로 파티원들이 피할 수 있는 텔포를 만들어주면서 서포트 웨이버를 설치하면 최종 데미지를 무려 십오 퍼센트나 높여주기 때문에 파티에서 충분히 밥값을 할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육성이 힘들어서 무자본 뉴비에게는 추천할 수 없지만 지갑으로 몬스터를 팰 수 있는 분이라면 사냥이 저세상급 효율이라서 재밌는 육성이 가능합니다. 보스도 준수하지만 로봇들을 계속 소환해야 돼서 정신이 약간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극딜은 준수하지만 이십오 초 쿨의 마이크로 미사일을 평딜마다 조합해야 돼서 귀찮은 걸 싫어한다면 추천할 수 없습니다. 일 위는 아크입니다. 해적에 아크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보스에선 해적이 약간 애매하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아크가 있습니다. 자체 bind인 황홀한 구속과 극딜기이자 무적기인 사십팔 초 쿨에 기어다니는 공포알, 이백 초 쿨의 근원의 기억이 있어서 보스 util부터 환상적인 아크입니다. 다만 아크를 하게 되면 생소한 시스템 때문에 꺼려지게 되는데요. 알고 보면 가장 간단한 신규 메커니즘을 가진 친구라서 자신도 모르게 웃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게이지가 있지만 특정 스킬을 사용해서 채우는 방식이 아니고 하이퍼 패시브를 찍으면 게이지가 자동으로 차는 속도도 빨라지기 때문에 카인을 보고 겁먹으셨다면 아크에서는 그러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잠식 제어로 레프와 스펙터 상태를 번갈아 변신하면서 딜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재미처럼 손이 느린 분이라면 딜을 제대로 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레프에서는 크게 신경을 쓸 것이 없지만 스펠 버프는 한 가지 챙겨가셔야 합니다. Flame Scarlet Ghost Abyss 스킬을 쓰면 게이지 밑에 스펠이 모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펠 블릿을 누르면 공격도 하지만 다양한 버프를 덤으로 줍니다. 이렇게 레프 상태에서는 스펠 버프를 지속해야 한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설명을 위해서 수동으로 스펠 블릿을 썼지만 스킬창에서 우클릭을 하면 자동 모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스펠 버프가 레프에서 중요하다면 레프와 스펙터 모두에서 중요한 친구는 따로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전투 광란 패시브인데요. Flame Charge Drive와 끝나지 않은 흉몽을 사용 중에 다른 스킬을 연계할 때마다 Flame Charge Drive, 끝나지 않는 흉몽의 스킬의 연계 속도가 증가하는 전투 광란 패시브는 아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투 광란 패시브를 터트려야 제자리 빡딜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아크 연계의 꽃입니다. 다행히도 연계법 설명은 쉽습니다. 레프 상태에서는 Flame Scarlet, Flame Ghost, Flame Abyss처럼 플레임과 함께 이후에 쿨이 돌아오는 대로 다른 스킬과 연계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펙터 상태에서는 흉몽과 함께 다른 스킬의 쿨이 돌아올 때마다 함께 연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짧은 쿨의 딜링 캐릭터가 다 그러하듯이 아크도 사람의 손을 많이 타는 캐릭터입니다. 재미는 감히 상상도 못할 만큼 많은 스킬 티들이 단숨에 지나가기 때문에 보스딜을 넣기 위해서 많은 시간의 빡딜 숙련이 필요합니다. 극딜은 다른 극딜 버프를 전부 쓰고 인피니티 스펠을 쓴 다음에 bind인 황홀한 구속, 영원히 굶주리는 짐승, 끝없는 고통, 돌아오는 증오, 근원의 기억까지 넣으면 되지만 시드링과 조합하려면 극딜 타임이 전부 애매해서 이 부분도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현존하는 해적 캐릭터에서 탑을 먹고 있는 최강자지만 딜을 넣는 사람의 손을 많이 타는 친구라서 개인차가 생각보다 큰 아크였습니다. 오늘은 궁수 이후에 가장 많은 눈물이 났던 해적 친구들이었습니다. 벌써부터 궁수들이 겁나기 시작하는데요. 다른 직업군과 다르게 모험가 친구들이 힘을 못 쓰는 것 같아서 빨리 겨울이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